앤트맨과 와스프, 월트 디즈니 컴퍼니 코리아 제공, 서울는 연합뉴스, 조재영 기자. 는 영화 앤트맨과 와스프, 앤트맨이 가 이틀 연속 극장가를 휩쓸었다. 육 일 영화진흥위원회 영화관 입장권 통합전산망에 따르면 앤트맨이 는 전날 이십구만 구천육백육십 명, 매출액 점유율 육십오 점 육 퍼센트를 동원하며 이틀째 압도적인 일 위를 기록했다. 누적 관객 수는 칠십만 육천육백십구 명으로 늘었다. 개봉 첫 주말인 이번 주말에도 가족 관객을 불러들이며 극장가를 장악할 것으로 보인다. 마녀, 워너브라더스 코리아 제공 박훈정 감독의 마녀는 칠만 삼천삼백오십삼 명을 추가하며 이 위를 지켰다. 누적 관객은 백삼십사만 오천육백삼십칠 명이다. 이준익 감독의 신작 변산은 전날 사만 사백오십오 명이 관람해 삼 위에 올랐다. 사 위에 오른 탐정 리턴즈는 지금까지 총 이백구십육만 칠천사백구십칠 명이 찾아 삼백만 명 돌파를 눈앞에 뒀다. 이밖에 허스토리 오 위, 미드나잇 선 육 위, 시카리오, 데이 오브 솔다도 칠 위 등이 차례로 순위에 오르며 주말 관객을 기다리고 있다. fusionjc 골뱅이 yna 점 co 점 kr 이천십팔 년 칠월 육 일 여덟 시 이십육 분 송고.